이제 증상이 있을 때 그거를 개선할 수 있는 지압점을 대해서, 지압점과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그것은 장소는 이 눈 바깥쪽에 꼬리 옆에, 그러니까 내과 제가 눈으로 보여주면요, 제가 옆에 이게 눈꼬리거든요. 근데 요 있는 게 아니고 혈자리가요, 옆으로 이렇게 똑같이 수평으로 가요. 수평으로 가면은 요 쏙 들어가는 데가 있어요. 바로 옆에. 그거를 보시고 수평으로 쭉 가셔가지고 쏙 들어가는데, 이 자리에 쏙 들어간 부분이 혈자리예요. 그래서 그 혈자리를 어, 자극을 할 때 지금 어, 쉽게 하는 방식은 이렇게 눌리면 힘들고요. 그래서 손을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손을 쥐고요, 이 두 번째 손가락을 이렇게 딱 받치시고 하면 이거를 눌리면 힘이 참 좋거든요. 그렇게 해서 제가 지금 안경을 뭐 끼고 해도 별 문제가 없는데 그 자리에 지금 딱 들어가고 있어요. 그럼 이 자리를 그냥 연속해서 어, 뭐 오 분이고 이상 이렇게 일 분은 너무 짧고요. 그러니까 좀 이상을 하시고 있으면은 정확하게 혈자리가 맞으면은 느낌은 눈 안으로 이렇게 아까 그 눈 속으로 들어가는 느낌이 느껴져요. 그러면서 눈이 진짜 뭐 가렵든지 하여튼 눈에 특이한 느낌이 느껴지면서 이렇게 그런 느낌이 오면은 그게 올바른 지압을 한 거니까 그냥 그대로 지속을 해주시면은, 네, 지속을 해주면 처음에는 막 이상하고 더 안 좋은 것 같은데 눌리고 있을 때 눈 속이요, 이렇게 지압점을 떼고 바로 좋아지는 게 아니고 잠시 동안 좀 멍할 수도 있는데 조금만 있으시면은 갑자기 눈이 뻑뻑하고 뭐 이런 거나 눈물 나고 눈 부시는 거나 뭐 눈떨림, 그 다음에 통증 같은 게 뭐 완화되어 있는 거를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것의 이제 이유는 어 이거는 동양적 지압은 경락을, 그러니까 기혈이 다니는, 보이지 않는 기가 다니는 그 기가 다니는 길에 어떤 혈자리, 그러니까 뭐 이제 그 길을 뚫어줄 수 있는 자리를 지압하는 거기 때문에 이쪽에 오는 혈은 어디냐면요, 그게 목 기운인 간장과 담낭 기운이 다니는 길인데, 뭐 경락상으로 치면 간경이나 담낭경인데 이 눈은 담경을 말해요. 담경에 예, 경락이 옆으로 해서 이렇게 오게 돼 있어요. 옆, 옆쪽에서 들어오게 돼 있는데 그 경락이 이렇게 자극을 하면은 보통 이제 증상의 특징은, 공통점은 목 기운은요, 인체에서 근육을 관장합니다. 근육, 몸에서 근육. 그래서 목 기운이 나쁘면은 눈에 예를 들어서 눈이 뻑뻑하고 이런 느낌이 있다는 말은 눈 쪽에 있는 근육이 위아래 있고 양옆에 이렇게 네 군데에 있어 큰 근육이 있는데 그 근육이 뻣뻣해져서 그렇게 제대로 안 움직이지는 거. 그래서 눈을 감고 이렇게 눈동자를 이렇게 돌려보시면요, 이게 이렇게 가볍게 돌면은 근육이 부드러운 사람인데 돌릴 때 이 위아래 뻑뻑하게 느끼지면 그거는 근육이 굳은 거죠. 그래서 그 근육이 굳었으니까 눈이 뻑뻑해지는 거예요. 이 근육이 굳어가지고. 그러니까 근육이 굳다 보니까 그거로 인해서 눈물도 나고 뭐 그 아마 눈부심도 오고요. 그 다음에 아까 근육이 경련을 일으키듯이 뭐 쥐가 나면 경련이 일으키듯이 눈떨림이 생기고요. 그 다음에 근육이 굳으면 쥐가 나면 아프시잖아요. 그래서 안에 통증이 오시는 거죠. 통증이 발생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러면은 이거를 자극을 해주면 이 근육이, 눈 속에 있는 근육이 부드러워져요. 그래서 부드럽게 한 후에 눈을 돌려본다든지 했을 때에, 아니면은 본인이 눈에 어떤 문제인지 잘 모를 때 눈을 감고 눈을 돌렸는데 눈이 뻑뻑하면 일단은 동자료를 먼저 한번 자극해 보세요. 그러고 나면은 어, 이, 이 근육이 부드러워지고 나면 또 뭐 다른 부분이 남으면 제가 다 이제 또 찍어놓은 영상들 눈에 다른 혈자리를 자극해 보면 알 수 있는데요. 그래서 어, 좋아지고, 그 다음에 공통점은 이제 또 눈이 뻑뻑해지면요, 어떠냐면은 어깨부터 이렇게 해서 편두통도 있을 수 있고 이렇게 몸에 다른 근육도 굳는 같은 현상이 발생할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 동자료를 지속적으로 뭐 오 분, 십 분 주기적으로 계속 양쪽이면 양쪽을 이렇게 눌리시면 되겠죠. 그래가지고 주기적으로 자극을 하시면은 정말 쉽게 간단하게 바로 내가 뭐 통증이 있을 때도 쉽게 해결할 수 있고요. 언제라도 이렇게 건강한 상태로 눈이 피곤하지 않게 어, 잘 지낼 수 있을 겁니다. 어, 지금까지 제 영상이 어, 도움이 되셨으면은 좋아요나 구독하기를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